여러분, <clears throat> 오늘은 빡종타를 깨보도록 할게요. 음, 하다가 이제 켰거든요. 아, 뭔가 느낌이 좋아서 그냥 켰어요. 할 것도 없어가지고. 저 나중에 마크 깔 수 있으면 마크 깔아서 할 거예요. 친구랑. 그때 영상 많이 올릴 거고요. 야생으로 할 겁니다. 뭐야 이 사람. 받아 일단. 오! 어. 근데 이거 워룹탄 아직 못 깼어요, 저. 아, 워룹이래. 어제는 워룹탄 일단 어제 깼어요, 어제. 어제 동생이랑 하다가 동생이 워룹 알려주다가 워룹탄을 그냥 깨버렸고 빡종탈 한번 깨보고 싶어서 도전. 응. 안 돼! 아, 이런 진짜 열받아. 이거 이거 깬 사람은 댓글 좀 달아주세요. 꿀팁 같은 것도 좀 알려주세요. 저 이제 빡종타만 깨면은 솔직히 점프만 조금 잘하진 않아도 조금만 진짜 좀 잘하는 것 같아요. 아, 이거 어제 동생이 이렇게 하라는데 이렇게 하는 게 더 유리하지 않음? 이거 꿀팁 아시는 분들 도와주시고요. 어. 아, 이거 쉽게 하는 방법 알았다 이제. 우와. 오케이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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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오! Let's go. 트롤 없네요. 오, 죄송합니다. 트롤 하려고 했던 건 아니고요. 어쩔 수 없이 떨어져, <laughs> 떨어질 뻔해가지고. 점프, 점프, 점프. 아, 어, 떨어지는 줄. 아, 제발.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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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! 진짜 좀 그렇네요. 진짜.
막 집중할, 집중할게요. 집중, 막 집중. 오케이. 아까 알았던. 어, 뭐야. 아까 운이 좋았나? 아비. 오케이. 어, 이제 좀 감을, 대체, 감을 알겠다. 월요일날 마인크래프트 살 겁니다, 저. 오. 오! 오케이. 오케이. 노점프 구역까지는 넘어보고 싶은데. 어, 시설보다 점프. 오케이. 띡. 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진짜 이건 선 넘었는데. 에바지. 그리고 저 방송 안 하고 있을 때는 월옵다리 깨버렸어요. 에반데. 오. 오. 오케이. 오케이. 얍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저, 동, 저 나중에 이제 동생이랑 하는 것도 이제 찍을 겁니다. 동생이랑 같이 로블록스 하는 것도. 피가 없지만. 아! 오, 오, 오. 점프! 띵! 띵, 띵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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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오케이. 이제부터 한 방에 이어서. 오케이, 여기까지 왔네요. 한번 여기 해볼까? 시도는 할 수 있나 모르겠는데. 오! 오케이. 유튜브만 보던 걸 여기 성공했고. 오케이.
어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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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어, 잠깐만, 이거 너무 에반데. 갑자기 이렇게 날아간다고? 이건 조금 억까라고 볼 수 있죠. 아니, 아니, 나니. 진짜 화난다. 어, 진짜 깰 수 있었는데. 깨면은 저 바로 이거 녹화 끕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근데 진짜 실력이 좀 늘었는데. <clears throat> 실력이 좀 늘었는 걸 안 보이나요? 그냥 원래대로 가요. 마지막 시도. 마지막은 전설. 어, 어, 진짜 됐어, 마지막. 지금 만약에 좋아요를 누르시면 바로 깰 수 있을 것 같은 파워가 납니다. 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이게 뭐 그냥 가도 되죠? 아, 나 아까 진짜 어떻게 갔죠, 저? 아까 때문에 한번 죽었네요. 노점프가 저 너무 무서워요. 무릎도 좀 해가지고요, 이제. 어, 오케이. 여기 이거 도, 노점프 다음 제일 무서운 구간입니다. 오케이. 어. 아니, 아니, 여기 점프 뛰면 안 되나요? 점프를 안 뛰고 한번 해볼게요. 기회가 그냥 없어질 것 같은데. 오케이. 아, 제발, 제발. 오케이, 다시 여기.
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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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! 이거는 조금 제가 못한 것 같네요. 빨리 갈게요, 저. 오늘 한번 깨볼게요, 저. 요즘 발로란트 영상이 한, 발로란트 열심히, 저 발로란트 다이아 찍었어요, 일단. 제 태고, 발로란트 최고 티어는 다이아입니다. 좀 친추하고 싶죠. 근데 피케이엠님, 그, 옛날 아이엠 들어왔던 피케이엠님 그 사람을 좋아해서 닉네임 피케이엠입니다. 사칭이라고 느꼈다면 죄송합니다. 뭐 좋아해서 그랬습니다. Let's go! 오케이. 그 루시님도 닉네임 바꿨고요. 일단 닉네임이 잘 워러멜인가? 워러멜인가? 그 닉네임 일단 그 사람 깨셨다고요. 깨셨더라고요. 처음 영상에. 오, 트롤 당할 뻔했지만 살아주시고 여기까지 일단 쉬워요. 근데 여기가 좀 고비긴 한데 까비. 오케이. 피가 없으면 이렇게 옆으로 가다가 마지막만 앞으로만 하면 돼, 됩니다. 꿀팁입니다. 오케이. 뭐하지? <laughs> 어! 아! 아니, 이거 뭐야 이거? 피를 안 보고 있었어. 에반데. 와, 진짜 억울해. 오케이. 됐죠?
이렇게 하는 게 좀 편하더라고요. 점프. 오케이. 오, 잘하면 저 잘 못해요. 오케이. 이렇게, 이렇게. 여기는 이렇게 하고, 띵띵. 오케이. 털들이 있나? 없네요. 여기서 이제 녹화 일단 마치고 이 부로 돌아오겠습니다. 바이바이.